네, 안녕하세요. 가온중학교 친구들. 저희는 다양한 곳에서 활동하고 있는 예술인들입니다. 여러분, 짐 캐리라고 아시나요? 어, 짐 캐리 알아요? 네, 헐리우드의 유명한 배우입니다. 이 짐 캐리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어, 샌드아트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힘들어하던 어느 날 수표 용지를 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수표에는 천구백구십오 년 지금 금액 천만 달러, 약 백억 원이라는 금액을 직접 적었습니다. 그리고는 마침내 그는 영화 배트맨 포에버에 출연하면서 꿈에 그리던 천만 달러 개런티를 받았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크리스마스 공연에서 기억할 단 하나의 메시지는요, 이것입니다. 상상하는 것이 실제가 된다는 믿음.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미 그려놓은 멋진 미래를 믿고 여러분의 천만 달러 수표를 가슴에 품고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. 어, 이 감동을 이어받아서요, 무대 위에서 이번에는 목소리로 기적을 노래하는 분을 모시려고 합니다. 성악가이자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면서 누구보다 멋지게 뜨거운 열정을 품고 있는 분입니다.
매일 아침 언제나 일곱 시 되면 허드렛 일과 마루 청소하기, 걸레질하고 빨래 먼지 닦고 다시 때 빼고 방문을 열심히 고분해 그 다음 책 한 권 아니면 동생의 권 벽화도 약간씩 손을 좀 봐주고 기타를 친 다음 되게 여기까지 내 인생 언제 달라질까.
자, 여러분들이 그러려면은 다양한 시도를 해야 돼요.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흘러나오는 데이식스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이 가사 중에 여러분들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이런 말이 있죠? 이 공연이 여러분들에게 한 페이지가 되고 이 중학교 시절이 여러분들의 멋진 페이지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든 꿈을 응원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 감사합니다.